얘가 시간이 지날수록, 뭐냐, 더욱, 작은 간격으로 이렇게 생산성이 증가한다고 했는데, 네. 곧, 곧 있으면 이게 다시 하락한다는 맥락에서 이게 맞는 것 같고, 네그 다음에 여기서 도 이제, 얘네들, 위에 내용들을 총 정리해서 여기 결과적으로라는 말을 써줬으니까, 시가 마지막으 여기도 이제, 네. 감, 그, 부정이니까. AD에 이어서. 마진을한개 생산량. 추가적인 일꾼에 대한 그게 감소어 이렇게 사이시옷을될수 있어요. 근데 일단 첫 번째 사이시옷을 쓰려면 첫 번째는 어그 사이시옷 앞뒤 명사 둘중 하나 이상이 그 고유어야 돼요. 아. 그냥 큰 우리말이라는 뜻이죠. 아. 그리고 두 번째는 어, 앞말의 끝소리가 모음으로 끝나야 돼요. 이, 이것만 만족하면, 이렇게 한 규칙 중에서, 이렇게 씌워서 다 붙일 수 있는 거예요. 이 사인 세타는, 아빠가 어, 뒷변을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잖아요. 그러면 여기가 Y 되네요? 여기가 Y에요. 어, 그러면은, 이렇게 하면은 R분의 Y가 돼요. 음, 그 다음에, 여기 똑같이, Y를 줘가지고, X를 줘준 다음에, 여기를 R로 적어줄게요. s i n 세 7하고 R분의 X로 되어있는데, 어, 밑편으로 이렇게 내려가니까, 이렇게 R분의 X가 돼요. 여기도 3ZX는 SY. 어,